안녕하세요. 귀농 7년차 TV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지난 1월 달인가요? 저희가 300만원 주고 샀던 중고 포크레인을 저기 냉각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이 새고 좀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폐차장으로 보냈거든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더 이상 이제 포크레인을 살 일은 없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다시 300만원짜리 중고 포크레인이 저희 집에 왔습니다. 이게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는 <laughs> 그 케이스인가요? 저는 폐차장 보내면서 뭐 앞으로 중고 포크레인 또 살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몇 달 만에 남편이 또 마음이 바뀌어서 저희가 또 중고 포크레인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뭐 원래 지금 자리가 없어서 저희가 퇴비를 못 만들고 있는데 퇴비장이 생긴다고 하면은 퇴비 뒤집는 용도로도 쓰고 또 보시다시피 산비탈 밭이라 뭐 정리하려고 하면 할 때는 많아요. 그래서 구입하게 됐는데 저희가 기존에 샀던 중기 매매 상사에 가봤는데 지금 최하는 500만 원부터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뭐 중고 포크레인 1년에 한두 번 쓰는 건데 너무 많은 비용을 들이기에는 좀 부담이 있어서 비슷한 300만 원짜리를 요청을 드렸는데 운이 좋게 지난번보다 더 좋은 사양으로 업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에서 나온 여기 보시면은 mx3a 모델이고요. 차대 번호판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못 찾아서 찾아 검색을 해봤더니 96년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96년, 97년 요맘때쯤에 나온 것 같고요. 지난번에 제가 폐차한 기종 같은 경우는 대우 거였고 그게 88년식이라 거의 30년 넘은 제품이었었는데 비슷한 가격에 좀 더 젊은 <laughs> 한 몇 년 더 벌었죠? 잠깐 96년식이면 몇 년 됐지?
어?
96년식이면 20년? 30년?
4년에다가 26년.
예, 뭐 어쨌든 지난번 거보다는 좀 더 젊은 포크레인이 왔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썼던 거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오래된 거의 유물급이다 보니까 이 말뚝 레버였었거든요. 야, 이거는 말뚝 레버 아니고 나름 조이스틱, 스틱입니다. <laughs> 스틱이고, 전에는 막 유리창도 나가서 엎고 막 그랬었는데 뭐 아쉬운 대로 잘 쓰긴 했는데 이번 거는 창도 전부 다 달렸고 스틱에다가 워낙 오래된 기종이고 저가형이다 보니까 뭐 외관은 좀 그런데 시운전 해봤더니 지난번 것보다 훨씬 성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속도 면에서 빨라.
그래서 예, 이 기종이 요즘 찾아봤더니 한 400 정도에 거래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판매하신 분도 그 정도 예상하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급매로 300에 저희가 잘 잡아오게 되었네요. 지난번에도 보러 가서 시운전 했었잖아요. 어때요?
그러니까 그 먼저 번 거보다 일단 힘이나 속도가 한 2배 정도는 빨라.
그래요?
어.
그래서 한번 써봐야 알겠지만 여기도 이제 오일 누수 되는 건 없고, 근데 뭐 어차피 이제 또 험하게 쓰면 그 파킹들의 실린더 파킹 이런 거는 마모되는 거니까.
그럼 어차피 교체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조이면 되고 한 번씩 더 조여주면 돼. 끄트머리에.
그리고 지난번 폐차했던 거 같은 경우는 이 하부 궤도는 되게 멀쩡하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나쁘지 않아.
궤도가 지난번 거에 비해서 상태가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뭐 어차피 예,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잠깐 잠깐 쓰는 거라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움직이는 건 크게 문제는 없다.
요거 낱개로 교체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
판만 따로 팔아. 나사만 새로 끼면 되는 거야.
멀리 갈 거 아니고 뭐 집에서만 잠깐 잠깐 쓰기에는 저희한테는 무난할 것 같긴 합니다. 한번 시동 걸고 해보겠어요?
어차피 멀리 갈 게 아니니까. 한번 가볼까? 이야, 나도 이거 사와서 시동을 건다.
엔진은 보면 알아요?
여기 이게 냉각수고, 여기다가
아니 그때 어디가 망가졌었지? 우리 폐차했던 게?
이게 새는 거지, 이 밑에가 냉각수 오일통이.
일단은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안 새면 구동에 집어넣어서 지금 이제 좀 이따가 식으면 열어볼 것이고, 그 엔진오일도 한번 보고.
여기 이거가 지금 젖어 있잖아. 이거가 뭐가 또 새나?
연료 들어가는 거네.
그래요? 이게 새는 거에 트라우마가 있는데. <laughs>
아, 호스를 바꿔야지 뭐 새면.
아, 호수만 바꾸면 되나?
호스만 바꿔. 이거 이러고 새는 건 호스만 바꾸면 되고.
호수 바꿀 줄 알아요?
이거 봐, 여기 새네. 이거 봐.
아, 오래돼가지고 그게.
이거 바꾸면 돼, 이거. 이거 어차피 이어서 여기서 새네. 쯤에서. 오일이네. 기름. 저쪽에서 기름, 경유가 일로 와서 엔진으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가 필터하고 해서 요게 새네.
경유? 네.
요거만 여기서 쭉 샜네.
그 호수는 어디서 사요?
아, 고모 사오면 돼.
아, 이거 떼가서 사가야 되나?
아니, 가서 사, 그거 아무 옷이나 사와도 돼. 경유하는 거.
이거 직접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지. 뺐다 끼는 거니까 여기서 와서.
아니 이게 세워놓고 보니까 여기, 아, 여기도 또 조금씩 뭐가 지금 안 보이네?
그러니까 이게 흘러가는 거야, 이게.
떨어지고 있어요. 보이나?
지금 기름 새네. 경유가.
그래가지고 선을 추적해서 가보니까, 아, 연료 호수가 좀 샌다.
이쪽에서 지금 쭈미고 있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여기가. 아니, 잘라서, 여기 자르고 당겨 붙여도 돼. 지금 길이가 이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당겨 붙여서 일단 갈아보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300만 원짜리 초저가형이다 보니까 온전할 거라고 너무 많은 기대를 하는 건 욕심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운 좋게 두 번이나 300만 원의 중고 포크레인을 들여오긴 했는데요.
기름은 많이 들었네.
들여오긴 했는데 사실 권하기는 조금 조심스럽기는 해요. 왜냐면은 남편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자동화 설비인가 설계인가 뭐 그런 거 하면서 유압 쪽도 다뤘다고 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알고 있다고 해서 뭐 본인이 시운전하고 뭐 엔진 소리 듣고 해서 잡아오긴 했는데 기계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덤탱이 쓸 수 있잖아요. 나중에 수리비가 배보다 배꼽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초저가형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laughs> 그 전에 저희가 그 300만 원짜리 중고 포크레인 처음 올렸을 때도 많은 분들이 이거 몇 년 못 간다, 수리비 폭탄 맞는다, 최소 1,000만 원 이상은 돼야지 쓸 수 있다라고 조언해 주셨거든요. 어쩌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저희가 뭐 운이 좋았다고 해서 뭐 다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이것 또한 지금은 뽑기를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모르죠. 또 쓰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을지. 지금 당장 발견한 거는 그 연료 호스 부분이 약간 새서 호스를 새 걸로 사다가 교체하면 일단 될 것 같고요. 좀 전에 또 한번 운전했잖아요. 여전히 만족해요?
아, 일단 뭐 더 파봐야 되겠는데 속도는 빠른데 이게 파워 면에서는 좀 더 지켜봐야겠는데. 아이고, 어?
그건 뭐예요?
이게 공기.
에어필터? 닦아줘야겠네. 그리고 중고 뭐 300만 원이 됐던 뭐 500이 됐든 1000이 됐던 중고 포크레인을 사서 잘 써먹으면은 정말 유용하기는 해요. 저희가 이거 산 먼저 주인분도 사과 농장 하시더라고요. 사과 농장 하시면서 이게 두 번째 포크레인이라고 하셨고, 지금 이제 큰 포크레인이 필요 없어서 미니 포크레인으로 갈아타신다고 판매하신 거였거든요. 다니다 보면은 농장에서 포크레인 많이 쓰이긴 하는데 이게 또 그 포크레인이 있어서 다가 아니라 잘 써먹어야 되잖아요. 이 운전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것도 불법이라고 해서 지난번에 남편이랑 저랑 같이 포크레인 면허를 땄거든요. 근데 뭐 남자분들은 뭐 거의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제가 해보니까 이게 그 자동차 장롱 면허처럼 이게 생각보다 면허 땄다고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것도 풀러서 망 청소해. 그만 공기가 잘 안 들어가겠다.
일머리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경험치가 많아서 숙련도를 높여야 되는데, 사실 처음 중고 포크레인 사서 쓰는 경우에 뭐 숙련도는 당연히 기대할 수 없을 거고, 일머리라도 있으면 다행인데 일머리 없으면은 뭐랄까 일이 진전이 안 되고 진짜 애물단지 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그런 경우라면 차라리 일당 뭐 5, 60 드리고 전문 포크레인 기사님이 오셔서 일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초저가형 중고 포크레인 구입에 대해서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저희는 다시 한번 또 구입을 하게 되었네요.
그러니까 이런 건 여기다가 기름도 안 넣고,
그러니까 기계를 알고 잘 유지 관리해서 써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계를 잘 모르죠.
그렇지. 이 필터가, 아니, 이 공기가 경운기도 그렇고 엔진에다는 연료 태우는데 깨끗한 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여과기인데 공기 여과기 여기에 오일 좀 집어넣고 이쪽 바깥에 그 미세 거기 얇은 거 들어가지 말라고 한 번도 안 넣으셨네. 집어넣으면 되고 들어가. 이거 빼서 망인데 망도 청소해 있고 막 뻑뻑하게 뜬 거야.
겉에 아니 외관도 부식된 데가 많아서 도색 조금 하고 여기저기 청소하고 잘 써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유압 탱크고 요게 오일 탱크인데, 아, 여기 경유 새는 데 없고 양호하긴 해.
네.
부딪힌 적은 없다.
단지 여기 연결 호스만 조금 새는데 요것부터 당장 갈아야겠네.
그러니까 배터리도 뭐 크게
그래도 전 주인분께서 꼼꼼하신 게 안 쓰실 적에는, 왜냐면 이게 자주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안 쓸 적에는 배터리 선을 다 빼놓으셨죠? 네, 방전되지 않게 빼놓으시고 쓸 때만 또 연결을 쓰시고 그랬더라고요. 나름 신경 써서 잘 쓰신 것 같은데.
막 크게 뭐 많이 새는 데는 없는데, 구리스만 그러니까 계속 우리도 쓸 때 스피들러 그 팬티 궤도가 팽팽해지려면 놓아야 되니까.
구리스 넣는 건 있다고 그랬죠?
있어. 여기하고 두 군데 양쪽 다 집어넣어. 그럼 저번에 보다 쫙쫙 밀려나가더만. 이게 빵빵해지는 거야.
궤도 상태가 그렇게 완전 최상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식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쓸 때마다 구리스 넣으면은 또 팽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 여기 돌 좀 보십시오.
날 잡아서
돌을 그렇게 캐내는데도 아직도 돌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포크레인 같은 게 있으면은 조금 일하기가 수월하긴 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두 번째 중고 포크레인 구입기를 한번 공유해 보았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300만 원짜리인데 너무 초저가형은 조금 구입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심 있는 분들께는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들어. 암하고 붐하고 저쪽 거 저쪽 거.
오랜만에 하니까 뭐가 오랜만에 했더니 목 한번 쓰고.
꺼?